주디 사랑해서 사랑이 시작할 때 그때 방송 켰어요. 놀러오세요. 아 힘들어 씨. 아 빡시다. 안돼. 미친 게임. 아직 2주도 안 됐구나 이거 한지. <clears throat> 아 홍보나 해야겠다. 아 사람 없으면 되니까. 오늘 노가리 하실 분들 오셔서. 아 민성님 어서와요. 지금 자리 두 자리 남는데. 아 우리 혈이었던가? 아 헷갈리네. 씨. 나는 만만이 형, 붕붕이 형 오늘 오면은 1등 맞아요. 식사하셨어요? 아 조근이 어서와.
야, 나 오늘 배추 안 뽑고 신청하시면은 바로 가입시켜드릴게. 일단 당분간은 그냥 저 혼자 그 뭐지? 그러면은 제가 렉 걸려서 좀 있어야 할 거야. 아니요, 저희 중립이에요. 지금 쟁 나서 보스 통제 들어가가지고 만약에 간다 그러면 게임하기 좀 피곤해질 거야. 만약에 그 Bonjour? Bonjour? 아이 bonjour. 만약에 그 보스 잡고 싶고 이러면은 반항이라든지 그 거기로 가셔야 돼. No, I don't speak. 아빠. 아, 저는 라인 안 들어가죠. 저희는 무과금이에요. 무소과금인데 거기 가봤자 제가 딱 하나 팩트 말하면 따까리밖에 안 돼. 그냥 따까리 할래요? <laughs> 아니면은 그냥 지렁이 머리 할래? 저는 그냥 지렁이 머리를 선택하고 싶어. 해봤자 의미가 없어. 아, 그래서 그래. 지금 만약에 과금하시고 이런 좀 할 생각 있으시면 뭐 라인 가는 게 맞아요. 근데 저희는 NC의 노예가 되고 싶진 않아. 일단 뭐 가입해드려요. 어떻게 해요? 일단은 그거를 취지가 맞아야 돼. 일단은 지금 또 가입하면은 그거 되니까 24시간 가입 못 하시니까 일단 민수 형님 그것만 알려주세요. 저희가 이제 일단은 중립 성향이라는 걸 말을 해야 돼. 아, 짭데스. 아니 뭐 초딩이라니. 원래 초딩인데 어떻게. 피피저 어서. 오늘도 뭐 여화 많이 관찰했나? 아, 민수 형님 어디 가셨나 보다. 가입을 하면은 24시간 동안 가입 못해서 내가 가입을 시켜줘야 할지 말아야 할지 지금 일단은 기다렸다가 오면 이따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는 초딩 맞아요. 에? 그러니까 썸네일도 내 초딩 내 마음대로 할 거야. 그런 것까지 간섭하지 말아줄래? 어? 비싼 고기 먹고 왔어 지금. 입에서 오늘 헛소리 안 나오게 해야 돼.
<laughs> 뭐 요즘 애들이 알간 그런 거에 대해서 고농축 그 유기농 대화를 어떻게 따라잡아 걔네들이 절대 못하지. 걔네들은 우리의 그 저희가 그 영향력이 그렇게 크다는 거야. 비록 유명하진 않지만 그 수능 출제위원들은 몇 달 동안 뭐든 촌놈들이 사는데 유리하다니까. 항상 얘기하잖아. 촌놈들은 군생활도 잘해. 사회생활도 잘해 또. 뭐 도시놈들 뭐 알가디. 뭐 방구석 여포 같은 그런 느낌이지. 실전이 있다. 그래서 중요한 거야, 실전이. 아, 만만히 가입 신청 넣으세요. 근데 그거 저희 완전 중립으로 됐거든 이제. 왜냐면은 저희가 싸울 수 있는 그게 안 돼. 혈맹 이름이 죽이에요. 죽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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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랭킹 자체는 솔직히 저희 붙어있으면 좋은 게 일단 10위권 안에 들어가지고 희귀방어 주문서는 받을 수 있어. 왜냐면 랭킹 보여드릴까? 뭐 제가 키운 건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. 우리 그 뭐냐 DPS 섭이 형이 일단 열심히 키워놓긴 했어. 그건 내가 인정할게. 그 공로는 인정할 수 있어. 6등이라서 일단 10등까지는 이벤트 확정권이잖아. 그래가지고 일단은 가입은 하면은 이벤트 끝나기 전까지는 일단은 다른 혈보단 유리해요 확실히. 좀 있으면 이제.